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4년이 넘어가는 유부녀입니다. 친구들 대비 일찍 결혼을 하였습니다. 결혼을 일찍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남편을 만나면서 결혼이 하고 싶어졌고 남편이 저보다 8살이나 많기에 빨리 하기를 원했습니다. 남편은 직장인이고 저는 프리랜서 수공예 작가입니다. 미대를 나왔고 집에 작업실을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하루 종일 집에서 보냅니다. 가끔 외출을 하는 경우는 장 보러 가거나 남편이 건망증이 심해서 두고 간 서류들을 회사로 가져다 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 바로 근처라서 자전거 타고 10분이면 갑니다. 얼마나 다행인 줄 모릅니다. 그 외에는 외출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집에서도 일할 수 있는 프리랜서이다 보니 집을 남편의 회사 근처로 구했습니다. 남편 회사가 외진 곳에 있다 보니 대중교통도 잘 안 되어 있기도 하고 집값도 저렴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처음 올 때는 저희가 가진 돈 대비 넓고 좋은 집으로 왔기에 너무 좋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근처에 아는 사람도 없고 외롭다 보니 마냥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게다가 외지다 보니 엄마 아빠 집에 가는 경우도 점점 뜸해졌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평소처럼 남편의 두고 간 서류를 가지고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그날따라 바쁜지 직접 내려오지도 못하고 후배를 내려보냈습니다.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라 얼굴을 모를 거라고 하였기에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어디선가 낯이 익은 한 남자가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대학생 때 동아리 선배 오빠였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하였더니 반갑다고 인사를 하면서도 지금 회사 선배 사모님 뵈려 나왔다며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외진 곳에 저는 무슨 일로 왔냐고 물었습니다. 혹시 오빠가 찾는 사람이 나 아니냐고 물었더니 제 남편의 이름을 말하면서 맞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맞다고 하자 갑자기 정중하게 인사를 하는데 살짝 당황했습니다. 바쁜지 제가 가져온 서류를 받아서 바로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뭔가 어색하게 인사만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웃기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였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왔습니다. 회사 후배가 제가 아는 사람인 줄 몰랐다며 참 세상 좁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전에 이 동네로 이사를 왔는데 아는 사람도 없고 맨날 집에서 혼자 있는 것 같다면서 조만간 같이 밥이나 먹자고 하였습니다. 저도 좋다며 날짜만 잡아서 알려주면 음식 등 손님맞이 준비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몇 주가 지나서 남편과 같이 그 오빠가 저희 집으로 놀려왔습니다. 빈손으로 올 수 없어서 제 선물을 사왔다고 하였습니다. 늦게까지 술자리가 이어지다가 남편이 잠이 든 후에 그 오빠는 집에 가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일어나는데 혹시 선물을 확인해 보았냐고 묻길래 아직 안 봤다고 하였더니 꼭 보고 나서 연락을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그 오빠가 간 후에 선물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순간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야한 여자 속옷과 함께 그 오빠의 연락처가 적힌 쪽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화가 나서 막 따졌습니다. 그냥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다면서 잘 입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만 괜찮으면 잘 어울리는지 자기한테도 보여주면 더 고맙다면서 괜찮겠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직장 상사 와이프에게 이런 선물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제 정신이냐고 물었더니 마음대로 생각하라며 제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정말 너무 화가 나서 그 속옷을 들고 그 오빠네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그 선물 박스를 던져버리는데 저를 끌어안는 것이었습니다. 이러지 말라고 소리치면서 반항을 하였지만 막무가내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침대로 끌려갔고 싫다는 의사표현을 계속하였지만 강제로 그 짓거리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관계 후에 그 오빠는 아무렇지 않게 잠을 자버렸습니다. 저는 찢어진 옷들을 대충 수습을 하여 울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남편을 깨워서 말을 하고 싶었지만 이미 만취가 되어 아무리 흔들어도 깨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그렇게 한숨도 못 자고 밤을 새웠습니다. 다음 날 남편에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그 오빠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하였습니다. 어제 일을 꺼냈더니 정말 성의 없게 미안하였습니다. 정말 이렇게 밖에 사과할 수 없냐고, 진심으로 미안하냐고 물었더니 잠깐 볼 수 있냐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싫다고 거절하였으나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싶다며 보자고 하였고 그렇게 밖에서 만났습니다. 남들이 다 보는 아파트 단지 내에서 말을 하기가 곤란하니 차에 가서 이야기를 하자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그 오빠의 차를 타자마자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디 가는 거냐고 묻는 말에 대답도 하지 않은 채 무섭게 달렸습니다. 그렇게 달려서 도착한 것은 어느 한적한 공터였습니다. 할 말 있으면 하라고 하였더니 또 제 몸에 손을 대면서 저를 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소리치면서 반항을 하였지만 너무나 외진 곳이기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도망가고 싶었지만 힘으로 완전히 제압을 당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원치 않게 또 저는 그 오빠가 농락당하고 말았습니다. 두 번의 끔찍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저를 집에 데려다 주었습니다. 자기는 미안하지 않다면서 너도 좋아하던데 또 생각나면 연락 달라고 하면서 가버렸습니다. 아파트 계단에서 한참을 울다가 집에 들어갔습니다. 남편은 소파에 누워서 팔자 좋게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밉고 화가 났습니다. 저를 부르는 남편은 무시한 채 방으로 들어가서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남편은 갑작스러운 저의 행동에 당황해 하였지만 금세 TV를 보면서 웃었습니다. 침대에서 한참을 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어느 순간 눈을 떠보니 남편 품에 안겨서 자고 있었습니다. 순간 놀래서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고 남편은 정말 무슨 일이 있냐며 저한테 자세히 캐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있었던 사실을 모두 남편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남편은 불같이 화를 내면서 집에 있던 골프채를 들고 그 자식을 죽이려 가겠다며 소리를 쳤습니다. 결국 남편과 수많은 대화 끝에 경찰에 신고를 하였습니다. 조사 끝에 범행은 밝혀졌고 결국 체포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남편 회사에도 소문이 났고 그 오빠는 회사에서도 해고되었습니다. 그 일 이후에도 가끔씩 자다가 침대에 누운 남편을 보면 놀래서 소리를 지르곤 합니다. 그때마다 미안하다며 달래주는 남편이 밉기도 하고 고맙기도 합니다. 이 악몽이 언젠가는 없어지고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